2024년 부동산은요, 재개발 시장에 모두 올인하십시오. 저와 함께 말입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부동산 DJ 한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2024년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2024년은 무조건 재개발에 올인하는 그런 시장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좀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부동산 세미나 안내 먼저 할게요. 2월 14일 날 설이 끝나고 2월 14일 수요일 오후 2시입니다. 설 이후 재개발 시장 서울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여기저기 모아타운부터 해서 신속통합기획, 그 다음에 역세권 개발 등등 정말 많은 재개발 시장이 있는데 거기서 설 이후에 가장 뜰 곳을 우리가 베스트를 선정해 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이익을 낼 수 있는 것이지, 재개발 시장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투자해서 이익을 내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이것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부 정책 방향은 확실하죠. 뭐예요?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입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 너무너무 아주 명확합니다. 그래서 1월 10일 날 대책 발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결국 핵심은 이런 거예요. 좀 더 빠른 속도로 공급을 확실하게 늘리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공급을 확실하게 늘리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우리 보통 이 오래된 도시, 우리가 보통 구도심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구도심에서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재개발과 재건축. 이것밖에 없죠. 왜냐하면 빈 땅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있는 것을 부숴서 새 집을 짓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이게 재개발과 재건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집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공급을 늘리는 방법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재개발과 재건축이 있고요. 그리고 신도시 개발이 있어요. 택지 개발, 신도시 개발, 신도시 개발. 이게 유일하게 공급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3기 신도시를 좀 더 속도를 빨리 해서 공급을 늘리겠다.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이 공급을 늘려서 서울의 어떤 집값이 오르는 공급 부족을 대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3기 신도시가 완성이 됐을 때 결국 경쟁하는 곳은요, 경기도의 외곽 지역들이 문제가 될 거예요. 경기도 외곽 지역들이 3기 신도시가 개발이 됐을 때 타격을 입는 거지 서울과의 영향은 전혀 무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 결국은 서울의 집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다? 재개발과 재건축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신규 공급 빨리 늘려야 된다는 건데 신규 공급을 최대한 빠르게 늘려야 된다. 이건 뭐 지난 정부에서도 얘기를 해왔던 거죠. 공급이 워낙 부족하니까. 자, 그래서 공급 부족의 여파가 집값 폭등으로 이어질 위험성을 정부에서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 가면은 지금 아시다시피 인허가 물량, 착공 물량 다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건축비는 계속 오르고. 자, 이런 상황에서 그대로 이 상태로 놔뒀다가는 한 2년, 3년 후에 집값 폭등은 뭐 불보듯이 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잠재우기 위한 지금 정부의 필사적인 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십 대책에서 봤지만 가장 큰 거는요, 결국 뭐예요? 아파트 재건축 안전진단을 면제해서 아파트 공급을 빨리빨리 늘리겠다. 결국은 속도를 빨리 하겠다는 거죠. 재건축에. 또 재개발에서 가장 큰 특징은 재개발의 어떤 그 노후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요건을 완화시켜서 재개발을 빨리 할 수 있게끔 하겠다. 그래서 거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빌라 시장이잖아요. 이 빌라 시장 활성화에 지금 정부에서 방점을 찍었다. 그래서 빌라 시장이 지금 계속 안 좋잖아요. 뭐 전세 사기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이 빌라 시장은요, 빌라에 살고 싶은 사람은 사실은 그렇게 크게 많지 않죠. 대부분 내가 여력이 된다면 아파트에 들어가 살고 싶잖아요. 그런데 빌라 시장은 아파트로 가기 위한 주거 사다리의 역할을 해왔다는 건데, 그 주거 사다리가 이 전세 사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상당히 깨져 있는 거죠. 이 주거 사다리를 다시 복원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 대책이 지금 뭐 재건축과 재개발에 걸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 주목을 해야 되죠. 자, 1월 시장의 흐름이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쭉 보면요, 2023년 1월달, 요 앞에 1월달에 거래량이 1000건이 넘어가면서 제가 1월달이 변곡점이 생기는 그런 시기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1월달에 1000건이 넘었고요. 2월달 되니까 2457건, 3월달 되니까 2983건, 이렇게 쭉쭉쭉쭉 3800, 8월달에 3899 약 이렇게까지 오르고 했다가 지금 여기서부터 2023년 9월까지는 그래도 3,000건대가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3,000건대가 넘어갔지만 10월 달부터 이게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10월 달부터 이렇게 지금 꺾이기 시작해서 2023년 12월 달에 거래량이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이 1,825건이에요. 1,825건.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12월 거래량은 두 달치를 같이 합계를 내거든요. 그러면 12월하고 1월 말까지의 합입니다. 그게 12월 거래량이에요.
자, 그러면은 1월 거래량이 지금 2월 말에 다 완성이 되는데, 합계가 나오는데 지금 현재 2월 초인데 1594건이에요. 1594건. 그렇다면은 2월 말이 되면은 최소한도 2,400, 500건, 2,400건에서 500건, 2,400, 500건 정도 늘어날 거다. 그래서 결국은 2023년도 12월 달이 바닥이 될 거다. 바닥이 된다. 그래서 1월 달에 지난해 1월과 마찬가지로 올해 1월 달이 변곡점이 생기는 그런 시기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지난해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뭔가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금리 인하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포인트는요, 미국발 금리 인하 시기예요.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금리 3월 인하에 부정적이다. 미 연준 기준금리 4연속 동결했다. 3월 인하에 부정적, 이런 기사가 나오니까 아, 이것도 금리 이것도 빨리빨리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인하 또 늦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데 제가 장담하지만 3월에는 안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최소 늦어도 6월 이전까지는, 6월까지는 무조건 금리 인하 확실합니다. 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하면은 우리도 같이 내리겠죠. 자, 이거 우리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도 미국 기준금리 내리는 순간 우리나라 금리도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도 시동 건다, 금리 인하. 이렇게 생각들 하셔야 돼요. 자, 유동성이 지금 올해 커지고 있습니다. 1월 29일 날 27조 원의 신생아 특례대출, 다들 아시죠? 신생아 특례대출, 시가 9억 이하짜리, 이런 것들을 대출을 해주겠다. 지금 27조 원입니다. 시작했어요. 그리고 30일 날 15조, 최대 15조, 최소 10조 원의 특례 보금자리론, 요건 6억 이하짜리죠. 출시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지금 이런 돈들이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유동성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게 9억 이하의 매매 시장의 파급 효과가 커질 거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돈이 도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신생아 뭐 특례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불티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죠. 그래서 유동성이 지금 상당히 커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전세가는 여전히 오르는 중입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 물량이 계속 늘어나다가요, 지금 1월부터 다시 이제 감소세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이죠. 투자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전세 물량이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전세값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일정 부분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돼요? 반드시 매매가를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전세가가 계속 상승하잖아요. 그러면서 매매가가 여기고 전세가가 여기인데 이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전세 끼고 투자할 수 있는 그 폭이 투자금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벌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렇죠? 작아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전세나 이런 걸로 거주를 하다가 매매 수요로 전환을 한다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전세가는 계속 오른다. 왜? 공급 물량이 없어서 그래요. 신규 물량이 없으니까. 신규 물량에서 전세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신규 물량이 지금 안 나오기 때문에 전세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을 하게 되면 이제 전세가 좀 안정이 되겠죠. 자, 재미있는 현상입니다. 자, 끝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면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올해의 화두예요. 그래서 무조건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요? 재개발 재건축도 양극화가 커진다. 이번 특히 1월 10일 날 일십 대책이 발표됨으로 인해서 우후죽순 이제 재건축도 뭐 다 여기저기 한다고 할 거고요. 재개발도 여기저기 다 한다고 할 거고요. 그렇지만 거기서 옥석을 가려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뭐 안전진단을 뭐 면제를 해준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하란다고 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사업성이 있어야만 빨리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사업성이 있는 데들은 날개를 달아서 더 빨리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사업성이 없는 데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진행이 안 될 거예요. 즉 재건축 시장에서도 양극화는 커지는 것이에요. 참 이거 양극화 양극화 하지만 이번엔 더 양극화가 엄청나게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 곳이나 재개발 재건축 뭐 이렇게 지정이 됐다 그래서 아무 곳이나 투자를 해서는 낭패를 볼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초양극화. 이제 점점 양극화 얘기가 참 많이 나오는데 초양극화 시장에서 최우선 원칙은요, 입지 가치에 투자하는 거예요. 입지 가치. 입지 가치에 무조건 투자해야 돼요. 입지가 좋은 데가 장땡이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예전에 우리 기억을 한번 되살리면은 한 15년 전, 뭐 20년 전 이럴 때만 해도요, 재개발, 서울의 그 외곽 지역에 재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투자를 했어요. 투자금 작게 들어가니까. 그래도 거기가 진행이 되면서 가격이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익을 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돼요? 이제는 정말 그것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외곽 지역에 싸다고 해서 들어갔다가는 아예 사업 자체가 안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너무 많이들 지정도 해놨고요. 모아타운, 뭐 신속통합기획, 역세권 개발 지정 너무 많이 해놨잖아요. 재건축도 역시 안전진단 통과해서 뭘 한다는데 너무 많아요. 자, 이런 데들이 다 끝까지 진행이 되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될 것만 된다는 거죠. 그것을 결정해 주는 게 뭐예요? 입지 가치예요. 입지 가치, 여러분. 이것을 항상 되뇌야 됩니다. 어디에 투자해야 된다? 입지 가치. 입지 가치에 투자해야 된다. 그리고 재개발 투자. 일십 대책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예요? 재개발 투자, 신축 빌라예요. 신축 빌라를 뭐예요? 신축 빌라?
이제는 신축 빌라를 주택수에서 빼주겠다는 거잖아요. 주택수에서. 최초로 분양받은 신축 빌라에 한해서 빼주겠다. 자, 그럼 이제 주택수에 들어가지도 않고요. 뭐 취득세, 그 다음에 종부세 이런 거 다 배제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상당히 큰 혜택이죠. 지금 아직까지는 그런 게 피부로 와 닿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이 신축 빌라가 올해 시장의 화두가 될 거다. 재개발 시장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정부에서는 왜 이 신축 빌라에 지금 목을 매서 이렇게 신축 빌라 혜택을 줄까요? 왜냐하면은 신축 빌라들이 지금 공급이 거의 안 되고 있어요. 거의. 왜? 아시다시피 신축 빌라 뭐 전세 사기야, 뭐 모든 지역이 전세 사기야, 이건 아닌데 일부 지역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도 불구하고 빌라 전세 들어가면 위험해, 이런 인식들이 상당히 많이 언론에서 많이 주입을 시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빌라 안 돼. 그러니 땅값도 많이 올랐죠. 자재값 오르니까 빌라 지려면 땅을 사서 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도 사람들이 사지도 않아 잘. 그러니까 비싼 돈을 주고 땅을 사서 거기다가 빌라를 지을 이유가 없겠죠. 예, 그러니까 빌라의 공급은 지금 현저히 줄어서 없어요, 거의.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정부에서 신축 빌라의 혜택을 줘서 공급을 늘려라. 일단 공급을 늘려서 서민 주거 사다리를 좀 복원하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신축 빌라가 올해 재개발 시장에 가장 큰 화두로 지금 작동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잘들 이해가 되셨나요? 자, 2월 14일 서리우 재개발, 이것이 뜬다. 어디가 뜨고 어디에 투자를 될지 궁금하신 분들 오십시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절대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실패를 한번 하게 되면은 두 번 다시 아 이건 안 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선입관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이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투자를 해서 이익을 낸 사람들은요, 이거 이익이 나네 하고 하는데, 해서 실패를 했던 분들은 겁이 나고 두려워서 들어오질 못해요. 하지만 우리는 항상 인생은 길잖아요. 항상 실패를 디딤돌로 삼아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무언가를 시도하지 않는다는 건, 그거는 정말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는 게 아닐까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항상 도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또 새해 지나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부자 되세요.